20곳을 목표로 목이 터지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짤막하게 저의 몇 가지 말씀을 올리고 떠나겠습니다. 잠시만 양해를 해 주셨으면 부탁드립니다. 지금 문재인 정권 4년 차에 우리 총선을 치르고 있습니다. 본래 대통령 선거 중간에 치러지는 이 국회의원 선거는 현 정부에 대한 중간 심판의 성격을 띠게 됩니다. 말하자면은 문재인 정권 지난 3년이 잘했느냐 못했느냐가 평가를 여러분이 해주시는 겁니다. 문재인 정권 3년에 확실한 거 하나 있습니다. 대한민국 경제는 완전히 파탄이 나버렸습니다. 여러분, 지금 두산그룹을 포함한 대한민국 대기업들이 구조조정에 나서 있습니다. 삼성전자를 비롯한 잘 나가는 기업들도 신규 채용을 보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들, 딸, 손자들이 어렵게 대학을 졸업해도 취직하는 대기업이 없습니다. 언론 완전히 지금 운동권으로 장악이 돼 있죠. 이 관제 언론들이 보도를 안 해서 그렇지 IMF 때보다도 더 심각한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그런데도 관제 언론들은 문재인이가 코로나 사태에 워낙 대처를 잘해가지고 전 세계 모범이 되고 지지율이 올라간다고 그럽니다. 그렇게 여러분 생각하십니까? 그렇지 않겠죠. 또 여론조사 지지율 가지고 또 국민을 농락한다는 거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자, 이번 4.15 총선에서 더불어민주당 지지해줄 이유가 없습니다. 경제 파탄 일으킨 문재인 정권입니다. 그러시면 이렇게 하십시오. 뭐 간단합니다. 이번 선거에서 민주당은 빼고, 민주당 아예 없는 거로 치고 민주당은 빼고 다른 데 찍으시면 됩니다. 이게 제 말이 아닙니다, 여러분. 좌파 농객으로 유명한 진중권이가 한 말입니다. 민주당 하는 꼬라지, 울산에서 부정선거 해가지고 시장 당선시키는 이런 꼬라지, 마스크 판매도 지금 지오영이라는 숙명여고 관련 인사들에게 맡겨가 하루에 뭐 돈을 얼마요? 지금까지 한 달 만에 400억을 벌었다고요? 마스크까지도 지들 식구들 이권 사업으로 써먹고 있는 정부가 문재인입니다. 이런 얘기 여러분 들어보셨습니까?
우리 대구에 2번을 계속 뽑으셔갖고 야당 정치인들이 많은데 이자들이 문재인 이 빨갱이 정부와 제대로 싸우는 모습 봤습니까? 이런 얘기 여러분들에게 해줬습니까? 자, 이번에 4년 전에 여러분들이 큰맘 먹고 야당 정치인도 하나 키워준다고 김부겸이 뽑아줬습니다. 김부겸이 뽑아줬는데 그래 대구가 뭐 달라졌습니까? 뭐 예산 폭탄을 가져와서 그냥 대구를 확 바꿔놨습니다. 대한민국 정치 풍토가 바뀌었습니까? 전라도 광주에서도 아, 우리도 대구를 본받아서 새누리당 의원 하나 뽑아주자, 이런 정치의식의 변화가 있었습니까? 자, 이번에도 김부겸이 또 찍어줄 마음이 있습니까? 없으신 분들은 이렇게 하십시오. 더불어민주당 1번 빼고 하듯이 김부겸이도 아예 빼고 다른 데 투표하시면 됩니다. 김부겸이는 아예 그렇게 정리하면 되니까 더 이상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그런데 우리 그린코아 우리 주민 여러분, 도대체 이 문재인 좌파 정권의 위기가 어디에서부터 시작됐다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2016년 12월에 민주당과 새누리당이 야합을 해가지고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하는 데서부터 이 위기가 시작됐다 생각합니다. 새누리당 62명의 배신자들이 탄핵을 가결시켜서 헌정 질서가 중단됐습니다. 50일 만에 대통령 선거를 치러야 했습니다. 우파는 준비가 안 됐죠. 그러나 좌파들은 민주노총 100만 명을 동원해서 연일 촛불 집회를 열면서 국민을 겁박하고 결국 문재인 좌파 정권이 집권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정리합니다. 탄핵의 발의는 민주당이 했지만은 가결을 시켜준 것은 62명 새누리당 배신자들이었고, 또 문재인 좌빨 정권을 들여앉혀서 대한민국을 이렇게 망가뜨린 그 원인도 62명 새누리당 탄핵 배신자들 소행이라고 주장합니다. 대구에서도 배신자가 나왔습니다. 유승민이 잘 아시잖아요. 당대표 비서실장까지 지낸 자가 탄핵을 주도하고 박근혜 등에 칼을 꽂았습니다. 또 하나 주호영이 판사 경험을 살려서 헌법재판소 들락거리면서 탄핵을 주도했습니다.
탄핵 배신자, 수성을에서 4번의 국회의원 16년을 해먹고 갑자기 호적을 파가지고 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수성갑으로 옮겨왔습니다. 그래 이런 자를 또 뽑아 줄랍니까 진짜? 주호영이 얘기하죠. 저와 같이 17대 때 저는 중랑구에서 당선 같이 돼서 정치 시작했습니다. 박근혜 대표를 모시고 2년 반을 열심히 친박을 했습니다. 그런데 당내 후보 경선이 시작되는 2007년 2월 달에 이상덕이 따라서 이명박이 쪽으로 보따리를 싸가 갔습니다. 이명박이 밑에서 정무장관 지냈죠. 자, 그리고 4년 전에는 공천 탈락하니까 무소속으로 출마했습니다. 또 유승민이 따라서 탄핵하고 바른정당으로 탈당해 나가서 원내대표 지내고 당대표 대행까지 지내고 그랬더니 17년 11월 달에는 유승민이 버리고 김무성이 따라서 자유한국당도 1차로 복당했습니다. 며칠 전 3월 6일에는 김무성이가 발의한 원포인트 개헌안이 있었습니다. 그것도 우리 주호영이가 아이디어를 내고 국회의원들 서명을 받아서 발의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주호영의 정치적 정체성이 뭡니까? 우파입니까? 중도파입니까? 아니면 기회주의자입니까? 제가 보기에는 배지를 달기 위해서는 누구를 따라가든 누구를 배신하고 어느 계파를 찾아다니는 철새, 기회주의, 영혼이 없는 정치인이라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지역구조차도 야바위로 옮기는 이런 정치인 여러분 수성갑에서 받아주실랍니까? 주호영이가 어떤 정치적 색깔을 갖고 있고 어떤 정치 이념을 갖고 있고 정치 철학을 갖고 있는지 여러분 명백히 한번 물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저는 최근 미래통합당이라는 게 만들어지고 공천하는 과정을 보고 미통당은 더 이상 보수정당이 아니라고 판단하고 탈당해서 3월 9일자로 친박신당을 만들어 왔습니다. 무소속으로 나올 수도 있지만은 저의 정체성을 확실히 드러내기 위해서, 안녕하십니까? 이름 그대로 친박정희, 친박근혜 정당입니다. 이승만 대통령의 구국 건국 이념을 받들고 박정희 대통령의 민족 중흥, 부국 강병, 자주 국방의 정치 철학을 계승하겠습니다. 박근혜의 평화통일 정책을 계승하겠습니다. 저는 지난 3년간 태극기를 들고 전국을 다니면서 태극기 혁명운동을 벌였습니다. 탄핵 원천무효, 법치 회복, 한미동맹 강화, 종북 좌파 정권 타도. 저는 태극기를 걸고 당당하게 정치하겠습니다. 자유민주 체제를 확실히 수호하겠습니다. 저 좌파들의 사회주의 개헌, 토지 공개념, 낮은 단계 연방제 통일로 가는 개헌 업무를 저지하고 헌법을 지키겠습니다. 당당하게 투쟁하겠습니다. 이번만큼은 대구 시민 여러분, 당 보고 찍지 마십시오. 번호 보고 무조건 찍어주지 마십시오. 당보다는 인물을 보고 찍어주십시오. 우리 지역에 누가 나왔는지 살펴보시고 누가 가장 문재인 좌파 정권에 맞서 싸울 수 있고 그렇게 해서 22년에 정권을 되찾아올 수 있을지 확실한 야당 정치인으로서 역할할 사람을 선택해 주십시오. 저 친박근혜, 친박정희 정당 기호 7번 저 곽성문에게도 기회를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한 말씀만 더 드리겠습니다.
저는 박근혜 대통령 친박입니다. 지금 억울하지 않습니까? 단돈 1원 한 푼 받지 않았습니다. 부정한 청탁도 없었던 태블릿 PC도 다 날조된 거라고 드러났습니다. 이게 모두가 좌파 판사들이 진행하는 재판 과정에서 드러났지 않습니까? 거꾸로 박근혜 대통령이 대한민국 대통령 중에서는 가장 깨끗하다는 게 입증이 됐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로 만 3년이 지나서 1104일째 구속되어 있습니다. 억울하지 않습니까? 정치 보복입니다. 잔인한 정치 보복입니다. 이 좌파들이 풀어주겠습니까? 여러분이 도와주셔야 합니다. 여러분이 응원해 주셔야 합니다. 박근혜를 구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격려와 관심으로 박근혜를 구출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이제 물러가겠습니다. 편안하게 오후를 보내시고 건강하시고요. 우리 대구시민 모든 분들이 하루빨리 일상생활로 되돌아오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물러가겠습니다.